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마흔에시작하는영어 방여사예요.
마담. 안녕.
안녕.
내가 뭐 하나 써볼 테니까 발음해봐.
내가?
음.
A cup of coffee. 아니야?
어, 바로 그거야.
아니야.
<laughs> 지금 다 이거를 보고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라고 하셨다면 <laughs> 이제 요거 잘못된 점을 알려주려고 그래.
아, 어, 어. 하셨어. 하셨어. 어, 알았어.
이게 바로 연음. 우리가 예전에도 연음을 한 적이 있어. 물론 a cup까지는 맞아.
어,
그런데 가장 잘못된 발음이 바로 P랑 of 여기 연결되는 거에서 어떻게 했냐면 a cup of, cup of 이렇게 했단 말이야.
어,
우리나라 사람들은 이 P를 연음으로, 연음이라는 건 자음이랑 모음 연결되는 소리지, P를 연음으로 연결할 때 거의 대부분 브를 연결하듯이 발음을 해.
음, 어.
근데 그 이유는 뭐냐면 바로 이 컵을 영어로 cup, cup로 생각하는 게 아니라 내 머릿속엔 이 컵을 보면서 바로 이 컵을 생각하기 때문이라고 난 생각해.
컵 밑에가 비읍으로 끝났어.
그래. 그래서 어?
아, 맞아.
비읍이다. 연결해라. 그럼 뭐가 돼? cup of다.
Cup of.
Cup of.
어,
그러니까 이것도 틀리지만 그나마 해보자면 여기가 비읍이 아니라 이런 식으로 연결되는 거지.
음, 그렇지. 컵.
그렇지? 그럼 컵 해서 cup of가 되겠지.
어.
그렇지? Cup of가 되겠지.
아, 어, 어,
그게 일 차야. 그런데 그러면 cup of coffee냐? 또 그건 아니라는 거지.
어. 왜 또 아니야? 왜 계속 아니야?
<laughs> 프가 연음으로 연결될 때는 보통 다 된 소리가 난다. 그래서 이게 프가 연결될 게 아니라 된 소리 뿌 발음. 이거 없애야 되겠다.
아, 프, 트, 크였어.
어.
뿌, 뜨, 끄로 되는 거였어.
그래. 그러니까 다시 정리하자면 컵, 컵 영어를 한국어 컵으로 생각해서 cup of 하지 말자.
어, 너무 아니구나.
두 번째, 뭐로 하지 말자?
프로, cup of로.
어, cup of로 하지 말자.
촌스러워.
세 번째는 연음 연결되면 된소리 뿌. 그래서 뭐가 맞다?
Cup of, cup of.
Cup of, cup of. 그러면 이거 지금 연음 연결했어.
어, 어, 어.
그래서 cup of 이렇게 했는데 여기서 또 이 F를 주의해야 되지. 어떻게 발음할 거야?
프.
그치? 요거는 발음할 때 V처럼 하면 돼. Cup of, cup of.
아,
너무 f 아니고 of 아니고 of.
cup of
어, 잘했어. Cup of. 그리고 나서 요거는 따로 생각해. Coffee.
coffee.
음, 그래서 a cup of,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그런데 그거를 더 짧게 발음할 수가 있어. Cup of에서 v 발음을 그냥 거의 하지 마. 그러면 a cup of, a cup of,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A cup of coffee.
음, 그래서 of가 중요한 단어가 아니기 때문에 영어 문장에서 of가 나왔을 때는 of에 강세가 들어가는 경우가 없어.
음,
그러니까 of를 제대로 발음하는 경우보다는 그냥 빨리 넘기는 cup of, cup of 이렇게 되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거지. 예를 들어 한번 들어볼게.
음,
A kind of, a kind of 이렇게 하면 이게 다 of, of, v, v, v 발음으로 나야 돼.
어,
이거 연음 연결 어떻게 할래?
Kind of.
그치? kind하고 드랑 연결이니까 of, kind of.
A kind of.
됐지? Kind of. 원래는 이거야.
어,
그렇지만 이거를 지금 of가 중요하지 않으니까 더 짧게 cup of 했던 것처럼 어떻게 할 수 있어?
kind of.
Kinda. It's kinda.
Kind of.
이걸 v 발음해서 of 연결하는 게 첫 번째 방법이고 두 번째 방법은 이거를 그냥 어 이런 식으로 kinda.
어, 어,
자, 두 번째 거는 a type of. 여기서는 type e랑 연결하는 거 아니지.
음, 어, P,
type니까 이렇게 연결하는 거지.
어, 어,
자음. 자, 자음 모음 연결했어. 원래 제대로 하려면 이거 된 소리에서 type of, type of.
어,
그렇지만 이걸 더 빨리 하려면 a type of.
어, type of.
자, 마지막으로는 이거 piece.
음,
그러면 이것도 이지만 원래 발음은 스한 발음이니까 자음 연결.
어, piece of.
Piece of, piece of, 오케이?
Piece of.
원래는 piece of지, v.
어,
그렇지만 빨리 하면 piece of, piece of.
piece of. Piece of.
음, 그래서 한 조각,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어, a piece of cake. A piece of cake.
그래. 그것은 과일의 한 종류다.
It is a kind of fruit.
Fruit,
과일의 한 종류다.
fruit, fruit,
Fruit. 아, fruit.
fruit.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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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ruit.
Fruit. 아, a fruit. It's a kind of fruit.
오케이.
어.
빨리 보면.
It's a kind of fruit. 야, 너 잘한다. 잘한다.
<laughs> 나 잘한다. <laughs> 나는 치즈 한 조각을 먹었다.
I ate a piece of cheese.
어, 그게 정석으로 한 거고, 빨리 하려면
어. I ate a piece of cheese.
piece of cheese.
Piece of cheese.
어, 너무 piece of 이렇게 하면 안 되지. 그럼 하는 이유가 없잖아.
아, 그러네. Piece of cheese.
그치? Piece of cheese.
Piece of cheese.
어.
오늘 배운 of 발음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저희랑 함께 하실 분들은 구독 눌러주세요. 안녕.
안녕!